안녕하세요, 기세입니다. 오늘 아케론의 일러스트가 최초로 공개가 되면서 저희의 예상과 다르게 이 점 일 버전 전반부에 픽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케론에 대한 고찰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아케론은 일단 호요버스의 아이피 파워 라이덴으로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테스트 서버도 하나도 안 열렸기 때문에 아케론이 어떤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지 찌라시를 제외하고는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케론의 스킬을 보기보다는 메커니즘 예상과 사용 가능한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공개된 내용부터 보자면 아케론은 번개 속성의 공허를 달고 나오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미 번개 속성에 경원도 있고 카프카도 있는데 아케론? 굳이 뽑아야 하나? 충분히 고민이 되실 텐데 아케론은 무조건 사기로 나오기 때문에 뽑아야 된다가 저의 생각입니다. 또한 기존 경원과 카프카랑은 완전히 다른 메커니즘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자세히 알아보자면 경원은 번개 속성 지식 캐릭터로 메커니즘은 신권을 토대로 한 추가 공격이죠. 카프카는 번개 공허이지만 지속 피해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같은 속성이어도 플레이하는 메커니즘은 경원과 카프카가 같이 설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케론도 매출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메커니즘이 중복되면 픽업에 대한 고민도 있기 때문에 경원과 카프카와는 완전히 다르게 설계를 할 것으로 보이고, 제가 예상하는 아케론의 메커니즘은 번개 공허 속성 캐릭터지만 수렵과 파멸이 다 가능한 하이퍼 캐리 딜러 캐릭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정확하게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하이퍼 캐리형 딜러라면 기존 음월과 경류를 위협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픽업 시기를 보면 일 주년 픽업 캐릭터입니다. 전반 후반이 겹쳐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중간에 육 주 패치를 오 주로 변경하면 충분히 일 주년 초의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호요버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신을 예로 들어볼게요. 보통 각 나라에 신이 있는데 거의 주년으로 캐릭터가 출시가 됩니다. 근데 원신의 라이덴 쇼군을 보게 되면 이돌이 정말 사기거든요. 그래서 이번 돌파도 좀 강력한 능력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심지어 저도 원신에서 라이덴 이돌까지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명함 쓰다가 이돌, 이돌 쓰다가 삼돌까지 해준 케이스거든요. 그 정도로 만족도는 좋으니까 성옥을 좀 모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아케론의 조합에 대해 예상을 해볼 건데요. 조합 예상은 제 생각에는 이 점 영 버전 페나코니에 유입되는 뉴비분들 관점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시 캐릭터의 유일한 화합 서포터 브로냐와 이 점 영 버전 후반부에 픽업되는 하나비가 있는데요. 이 두 개 캐릭터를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유는 막상 좋다고 뽑았는데 당장 뉴비분들이 활용할 파츠 캐릭터가 없으면 이게 또 바로 이탈로 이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또한 브로냐랑 하나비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보자면 스택을 쌓거나 행동 게이지가 필요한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를 들자면 경류를 브로냐가 땡겨오는 예시도 들 수 있겠죠. 최종적으로는 아케론이 스킬 포인트를 먹는 캐릭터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나머지 조합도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많이 먹는 캐릭터면 나찰이나 페라, 완매 등으로 사용이 가능해 보이고, 스킬 포인트 소모가 없는 캐릭터라면 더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데 하나비를 브로냐랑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아케론에 대해 한번 예상을 해봤는데요. 일단 진짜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부분이 틀릴 수도 있다는 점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 내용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끝!